껍질이 비싼 거 아니에요?
껍질 있어.
<laughs>
오리 껍질 진짜 인생 껍질이다.
마라를 겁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
안녕하십니까, 동수입니다. 오늘은 예전부터 본가 근처에 맛집으로 알고 있었던 곳으로 가보았습니다. 예전에도 메인 메뉴는 물론 훠궈 및 다른 음식들도 다 먹어보고 또 생각날 정도의 맛집입니다. 오랜만에 찾아가 봤는데 원래 있던 일 층 지점이 있고 오 층짜리 건물을 새로 지으셨더라고요. 전화 예약은 북경오리와 양다리만 예약 가능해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북경오리로 선택을 하였습니다.
어.
저 디테일이네. 그 저기 오리로 돼 있어. 어, 뭔가 퍼포먼스가 있는.
먹어.
일단 뭐, 어? 음.
맛있네.
음.
오랜만에 먹는 건 맛있다.
여기 많이 유명해졌나 봐요, 근데.
그런가 봐.
원래 베이징 덕은 이거야? 뭐 어떤 거 못 찍어 먹어요?
일층도 이거.
아, 이거 이게 소스. 약간 땅콩 소스랑 해선장이랑 달달하네.
근데 설탕 준 게 신기한데?
그냥 먹는데 맛있어.
응?
그냥, 그냥 먹어봐.
나는 이거 맛있어. 맛있대, 맛있긴 맛있어.
와, 기름이 어마어마한데요, 이거?
맛있어, 이게.
훈제오리 같은 거 그 향이 완전 아니네요. 기름 많은 전기구이 통닭? 엄청 기름지던데, 와. 음, 살코기는 진짜 살코기네. 완전 살코기네.
완전
껍질이랑 잘 싸 먹어야 되겠네, 밸런스를 맞추려면은.
껍질이 진짜 기가 막히게
어, 껍질이 비싼 거 아니에요?
껍질이 있어.
<laughs> 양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.
이거 진짜 건강 음식이다.
그냥 먹으면
우와, 그렇게 맛있어? 이게 뭔데 맛있어? 껍질? 와,
이게 북경오리라고 하는구나.
너무 맛있다.
많이는 못 먹을 것 같은 느낌인데? 의외로 이게 전병이랑 싸먹는 게 임팩트가 그렇게 세진 않네.
오리 껍질 진짜 인생 껍질이다. 껍질 이렇게 맛있구나. 기름져서 맛있는 거지?
여기 조금데 하나, 한 군데밖에 없어. 이게 몇 층?
와, 이거 되게 맛있는데?
맛있지?
짜사이는 아닌데 뭔지 모르겠네.
이건 빨개도 맵지가 않다.
짜사이 같은데
양파를 같이 썼다.
이거 그냥 반찬으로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아까 전에 있는 게 다 어느 정도 살 바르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를 탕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네.
네, 그거 나머지.
탕이라 해서 빨갈 줄 알았지?
어, 나 이거 되게 사골 국물처럼 뽀얗네요?
그래도 좀 살이 많이 좀 남아있어.
냄새는 무슨 설렁탕 냄새 난다.
만 오천 원인가 추가한 거지.
어, 보면 중국 음식은 두부랑 청경채는 항상 들어가는 것 같아. 음. 아, 냄새 딱 맡아봤는데 딱 그 맛이네. 닭육수 맛이 나는데. 음.
오리고기 맛은 닭이랑 다른데 육수는 닭 맛이고 고기는 오리 맛이야.
어, 육수 좀 약간 그 닭이랑 비슷한 조류니까 또 고기를 좀 덜 넣어서 그런 건가?
근데 고기만 먹으면 퍽퍽하지 않아?
뻑뻑해가지고 약간 국물이 좀 약간 필요했긴 했는데
그래서 싸 먹을 때 오이 넣으면 같이 씹을 때 부드러워져서.
어, 시너지가 나나?
음.
요리 서비스는 없는 건가 봐요. 딴 집을 봐도 요리 서비스는 안 들어오네. 블로그 봤을 때 뭐 숙주볶음이랑 어향가지 서비스로 나왔다고 했어가지고 나오나 했는데.
아, 그래?
음, 진짜 딱 볶음 맛이네. 기름 맛이랑 짭조름하니 요거랑 같이 싸 먹는 것도 괜찮겠다.
아니 맞아. 이건 거의 소금간만 했을 거 아니야. 고추가 들어가서 맛있어.
점점 이런 게 리필 안 돼.
음.
아, 숙주랑 잘 어울리네.
간 안 해도 딱 맞아.
숙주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
철판 볶음밥에 숙주랑 같이 볶아서 주잖아. 그런 맛이 딱 나.
감칠맛이 더 살아. 그 기름기리 막 폭발해.
까먹어봐봐.
뭐랑 싸 먹어?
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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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<laughs> 그냥, 그냥 다 때려 넣으라는 거야?
이거
보쌈처럼.
또
음.
알배추에 싸 먹으니까 더 깔끔하지.
음, 맛이 조화롭네. 다 싸 먹으니까 단순한 맛이 아니라 막 이리저리 튀는데?
역시 한국인은 쌈인가? 뭐 만들어 왔어?
이게 현지 소스랑 비슷할 거야. 먹어보면 괜찮아? 땅콩 소스 비슷한 거에 얘를 넣고, 얘 넣고, 마늘 넣고, 파 넣고, 여기 딱 이거 찍어 먹기 괜찮아. 마라 맛 좋아하면 마라 짬뽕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래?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?
맛만 보죠 뭐. 이게 얼마야?
천구백 원.
구천구백 원? 아니 요즘에 이런 분위기에 이런 짬뽕 해도 막 만 원 넘잖아요. 가격이 괜찮네.
이게 이게 꼭 저기 그
이거 맛있다 이거.
맛있지?
이 국물이 이거 사골 국물 같은 걸 쓰는데 이거는 또 아까 닭육수랑 좀 다른데? 또 그렇게 막 마라 맛이라고 하는데 마라 맛이 그렇게 세진 않아?
마라 입문용.
어, 그렇네. 마라를 겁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거 하나 먹으면 진짜 음, 음,
이거를 일 인이 먹을래봐 충분하지.
음.
너무 많아.
아, 국물에는 마라 맛이 그렇게 많이 없는데 건더기나 이런 데에서는 마라 맛이 확 느껴집니다. 딴 데 짬뽕 같은 데가 보면은 시큼한 맛이 나는 데가 있잖아요. 국물 끓여놓고 오래된 것 같은 맛이 나는데 얘는 그런 맛이 전혀 안 나고 그 바로 주문 들어오자마자 뽑고 바로 그냥 내보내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. 기름도 떠 있는 거 보면은 오래돼서 막 둥둥 떠다니는 그런 기름이 아니라 기름이 거의 떠 있지도 않고 깔끔해요.
지금 혀 감각은 좀 망가졌어.
벌써?
물 마시는데
<laughs>
원래가 수지구청 옆에 짬뽕으로 유명한 집이었어요.
짬뽕 시키기 잘했네.
그래서 이제 양고기 꼬치구이 하면서 요 앞집에서 키워갖고 튀김칭도까지 만들고 막 그러는 거예요.
음. 와, 됐구나. 한 개 한 개씩 빌드업을 했네. 점심 장사를 많이 했구나, 저번 초반에.
여기서 훠궈까지 안 먹고 그냥 마라짬뽕에 뭐 꿔바로우 같은 거 딱 먹고 가도 딱 깔끔하게.
서브 메뉴 저번에 먹어봤는데 그 서브 메뉴도 다 맛있었잖아. 실패하는 게 없네. <laughs>
오리가 삼, 사인분이 맞구나.
먹다 보니까 배불러지네. 국물 있고 건더기 있고 괜찮네, 밸런스가.
음식 자체는 다 본연의 맛이 잘 살려있고 양념들은 다 세구나.
어. 네, 감사합니다. 그치? 달달하게 먹나 봐. 음. 음. 어.
정말.
저 뒷거리까지.